오늘은 서해랑길 92코스 해수체험장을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점인 빨간 등대가 보입니다. 줌으로 잡아봤는데 오이도 박물관을 거쳐서 시와 방조제인 것 같은데 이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약 6 내지 8km 정도 된다 그래요, 이 길이. 근데 이 길을 60km로 단속을 합니다. 과연 이 길에 60km로 달릴 만한 vehicle들이 있을까요? 왜 국가는 이렇게 현실과 맞지 않은 제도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강요를 할까요? 저는 공무원들에게 참 불만이 많습니다만, 특히 뭐 경제속도, 안전속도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면 60km가 이해가 가지만, 직선으로 보이는 8km가량의 거리를 어떤 vehicle이 60km로 가면 가겠습니까? 여기 다니는 모든 차들은 전부 다 면허 취소 수준입니다. 왜냐고요? 80에서 100km로 가기 때문에. 제가 꿈꿨던 서해랑길은 바로 이런 거였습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한민국은 서해의 맨 위쪽인 강화도를 시작해서, 물론 축적 지도긴 하지만 제 눈에 보기에는 오른쪽에는 바다를 두고 왼쪽에는 육지나 산을 두고 계속 걷게 되면 서해랑 끝의 시작점인 전라남도 해남의 땅끝마을, 종점인 강화도
5km 기록 배지를 확보했어요. 1시간 5분째 운동 중이며 평균 속도 4.6km, 걸음수 6,363입니다.
강화도의 평화전망대가 되는데, 저는 물론 거꾸로 걸어왔습니다. 맨 마지막 코스부터 거꾸로 올라와. 그렇다면 결국은 지도를 봤을 때 대문자 U자 형태로 걷게 되면 제가 기대했던 서해랑길은 오른쪽은 바다, 제가 걸어가는 길 왼쪽은 육지에 산도 있겠고, 전쟁을 겪은 나라 중에 경제를 가장 빨리 회복했고 IMF를 겪었던 나라 중에서 유일하게 이런 나라의 그 발전되는 모습, 즉 왼쪽으로 보면 이런 산단과 주택과 온갖 공장지대들이 있다. 그러면 기자님도 썼겠지만 코리아 둘레길 중에 서해랑길을 걸으면 아, 이 작은 나라가 아름다운 강산도 갖고 있지만 이렇게 놀라운 경제 성장을 눈부시게 했던 볼 수가 있고, 오른쪽에는 바다를 끼고 왼쪽에는 눈부신 산업 발전의 모습을 보면서 코리아 둘레길의 진정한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첫날부터 실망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강화 평화 전망대를 시작하자마자 300m를 들어오니까 바로 산속으로 길이 인도가 됩니다. 이러고 말겠지 했지만 계속되는 산길, 또 강화도를 빠져나와서 인천에 네 군데를 걸었는데 거기는 자그마한 야트막한 산을 계속 오르내리게 합니다. 과연 외국에서 눈부신 발전을 이룬 한국에 들어온 사람들이 코리아 둘레길을 그렇게 기대하고 왔는데 서울은 알겠지만 작은 도시는 거의 모를 거란 얘기죠. 그 작은 도시 안에 그 산에 왜 올라가게 합니까? 거기 가서 뭘 보고 무슨 감흥을 느끼라고. <laughs> 여기 보이십니까? 60km? 8km가 뻗은 이 길을 직선으로, 그것도 자동차가 달려가는데 60km 넘으면 과속 단속을 합니다. 이게 과연 맞는 걸까요? 탁상행정이 또는 전시행정이 또는 상명하복을 지켜가는 공무원들이어서 그런지 제 기준으로는 별로 감흥도 없고 이해도 안 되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래봐야 필부가 외치는 뭐 잡소리라고 생각하셔도 괜찮겠지만 제가 서해랑길과 남파랑길과 동파랑길이 총 4020km가량 되는데 그 길을 다 걷고 나게 되면 2016년 6월쯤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때도 이게 고쳐지지 않는다면 그냥 탁상행정은 계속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일요일 아침 평온한 시각에 뭐 쓴소리 아니면 뭐 더 나쁜 소리라고 질책을 하셔도 할 말은 하고 싶습니다.
아침에 출발해서 약 5km 정도를 조금 더 걸어왔습니다. 오늘은 전반주, 즉 낮의 반을 잘라서 전반주에는 약 20km가량을 걷고 후반주, 그 낮의 뒷부분에 가서는 한 10여 킬로를 걸어서 오늘은 92코스와 91km, 1코스 합쳐서 한 30km를 걷고 빠르면 서너 시, 늦으면 4, 5시쯤 5주차, 총 80주 중 5주차 2일, 연일로는 일주일에 두 번을 걸으니 10일이 되겠죠? 10일 마치고 서울로 올라가서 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심히 일을 하고 토요일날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을 걸으러 또 내려올까 합니다. 물론 주중에 10월 9일이 수요일인가요? 그날 한글날 휴일이 있는데 그날은 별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또 걸을까 합니다. 어쨌든 왕초보 유튜버 수준을 벗어나진 못하지만 제 발로 걸어서 족적을 남기고 이 진정성은 걷지 않은 자에게는 느낄 수 없는 감흥이 있답니다. 제가 1980년도 2월에 강원도 춘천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61년생이죠, 물론. 도서관에 그런 글이 써 있었습니다. 걷는 자만이 갈 수 있다. 전 지금도 그 글에 대한 깊은 뜻을 아직은 다 이해를 못했지만 안 걸어본 분에 비하면 저는 이미 한 2000km 이상을 걸었기 때문에 걸어보니 많은 걸 느끼는 고 가는 아직은 청년입니다. 어찌됐든 WHO가 정한 만 65세가 되는 2026년 6월 24일까지 앞으로 한 90여 주 남았는, 90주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걸어서 동해안의 강원도 고성의 통일전망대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제 걸음은 계속됩니다. 고맙습니다. 왕초보 수준의 전성호 유튜버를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전성호였습니다.